손흥민이 출전하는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전은 어, 뭐 저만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기준을 엠엘에스컵 우승으로 보면 현재 여덟 개 팀이 남아있으니까 팔 강전이고 어, 각 리그를 나눴을 때는 각 리그의 준결승전이 되는 건데 어, 이는 엠엘에스에서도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이라고 칭합니다. 네. 어, 이제 내일이면 손흥민이 결승 진출이 가능한지가 결정이 납니다. 엠엘에스컵 결승, 어, 이 우승도 중요하지만 서부 컨퍼런스 최종 우승도 중요하죠. 네. 손흥민은 이미 준우승 그늘에서 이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어, 딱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 유로파리그 우승을 통해서 말이죠. 아, 어, 아시안게임 뭐 금메달 우승도 있긴 하네요. 네. 어, 그 전에는 어찌됐든 뭐 준우승은 거의 다 해봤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준우승, 리그 준우승, 카라바오컵 준우승, 뭐 에프에이컵은 결승에서 진출한 적이 없었네요. 네. 그리고 아시안컵 준우승까지 이 타이틀이 어, 뭐 아시안컵이 아니라 아, 월드컵 준우승이면 더 바랄 것도 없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렇게 준우승 꼬리표만 붙던 손흥민이 어, 이젠 좀 바뀔 수가 있을지가 정말 궁금합니다. 손흥민은 이번 A매치를 마치고 인터뷰에서 우승이 아니라면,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라면 축구선수를 그만해야 한다까지 말하면서 매우 강력한 어, 메시지를 던졌는데요. 어, 과정을 거쳐서 최고의 선수뿐만 아니라 우승할 수 있는 팀에 있기를 원한 선수라는 게 어, 확실해졌네요. 어, 그렇다면 손흥민에겐 다음을 선택할 때 여러 가지 고민이 있었겠습니다. 네, 유로파리그 우승을 했으니까 이제 리그 우승을 목표로 해야 하는데 과연 토트넘이 우승할 수 있느냐? 어, 맨유로 간들 맨유가 우승할 수 있느냐? 아스날은 뭐 가고 싶지도 뭐 가고 갈 수도 없고 어, 다른 리그는 새로운 적응이 필요하면서 또 조커가 될 수도 있고 영향력도 발휘하면서 우승도 쌓는 어, 축구를 하는 이유와 목적이 그대로 이어질 수 있는 팀. 그래서 엘에이에프씨였나 봅니다. 그렇다고 뭐 우승할 수 없는 팀에 있는 선수들을 어, 깎아내리려는 것도 아니죠. 그렇다면 손흥민이 한국 국가대표를 이미 내려놨어야죠. 네. 이 정도 마인드면 손흥민이 이제 아시안컵 우승을 위해서 이천이십칠 사우디 아시안컵까지는 어, 무조건 가겠는데요. 네. 그러려면 이제 손흥민이 순항을 해야 합니다. 최소한 우승 경쟁력이 있다는 확신과 함께 달려나가야겠죠. 밴쿠버와의 준결승전을 앞두고 손흥민은 어, 구단의 배려 차원에서 대표로 나서지 않았습니다. 밴쿠버는 뮬러를 내세웠는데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을 내세우지 않은 게 뭐 이상할 수도 있지만 기자회견도 엄연한 스케줄이고 어, 준비가 필요하면서 에너지 소모가 큰 스케줄입니다. 손흥민은 어, 두 팀의 어, 주축 선수들과는 다르게 A매치 경기들을 소화하면서 먼 거리를 이동까지 어, 했습니다. 어, 수요일날 오후에 출발해서 어, 미국의 수요일이 되더라도 수요일부터 사 일 만에 이 준결승전에 출전하는 만큼 회복에 집중을 해야 했습니다.
엘에이에프씨가 손흥민에게 조기 복귀를 요청했지만 어, 손흥민이 쏘리라고 했다고 하죠. 네. 부앙가와 모란이 기자회견에 나왔는데 부앙가는 어, 자신감이 넘쳐 있었습니다. 부앙가의 자신감은 손흥민과 자신을 어, 밴쿠버의 수비가 감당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부앙가는 어, 밴쿠버를 상대로 또 가장 많은 득점을 한 선수이기도 합니다. 뮬러도 인터뷰를 통해서 자신감이 넘쳤었죠. 그런데 그 자신감의 근거가 뭐냐면 손흥민과 부앙가만 막으면 된다. 손흥민과 부앙가만 막으면 이길 수 있다입니다. 네. 아니, 다 못 막는 게 지금 문제고, 애플티비 분석에서도 손흥민과 부앙가의 스피드를 밴쿠버가 감당할 수 없을 거라고 했는데, 아니 본인이 뭐 수비할 것도 아니면서 밴쿠버가 골을 넣어도 뭐 엘에이에프씨도 골을 넣으면 아 뭐 그러니까 네, 더 박빙이라고 하겠죠. 네. 엠엘에스 홈페이지에서는 어, 이 경기에 대한 프리뷰를 전하면서 가장 흥미로운 어, 점이 뭐였냐면 바로 선제골입니다. 아슬아슬하게 어, 어느 팀이라도 선제골을 넣으면 승리할 확률이 대폭 올라가게 됩니다. 어, 밴쿠버는 우선 선제골을 넣었을 때 십육 승 삼 무 무패고 전반전에 리드를 잡으면 십삼 승 이 무였다고 합니다. 우선 뭐 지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어, 그리고 엘에이에프씨도 비슷합니다. 선제골을 넣었을 때는 딱 한 번 패배한 적이 있고 십오 승 사 무 일 패고 전반전 리드를 했을 때는 십이 승 삼 무로 무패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뮬러도 얘기하고 뭐 모두가 얘기합니다. 과거 전적은 아무 의미가 없다고 말이죠. 손흥민과 뮬러가 합류한 팀은 서로 완전 다른 팀이 되었고 그 상황에서 맞붙어 본 적도 없기 때문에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 잉글랜드와 아르헨티나가 붙게 된다면 누가 이길까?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근래에 뭐 붙어봤다면 그걸 가지고 뭐 데이터화할 수도 있지만 붙어본 적이 없잖아요. 네. 랭킹으로만 우위를 정하나요? 선수 가치로만 우위를 정해요? 아니면 감독 차이입니까? 네. 엘에이에프씨 밴쿠버의 경기도 전혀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좀 이런 느낌이 들죠. 어, 토트넘 대 뉴캐슬, 뭐 토트넘 대 맨유의 경기 같은 느낌인 겁니다. 토트넘이 뭐 첼시, 리버풀, 뭐 아스날을 만난다? 아, 졌다. 뭐 이미 정해놓고 <laughs> 응원하게 되고, 토트넘이 뭐 에버튼, 리즈, 브렌트포드 이 정도 팀을 만나면 뭐 이긴다 정해놓고 응원하게 되는 거잖아요. 네. 손흥민이 합류한 지금까지 경기에서 엘에이에프씨는 샌디에고 전에서 어, 선제 실점을 했는데 어, 나머지 모든 경기는 선제 득점을 했습니다. 뭐 어차피 뭐 일방적으로 손흥민 편인 거 뭐 아실 테고, 네. 저의 시각으로 분석을 해보니까요. 어, 손흥민과 뮬러가 합류한 이후에 팀 성적을 뭐 각 팀이 상대했던 팀 중에 겹치는 팀이 있고 그 팀들과의 경과를 놓고 보면 어느 정도 좀, 어, 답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엘에이에프씨와 밴쿠버가 어, 같이 상대했던 팀들을 보니까요, 세인트루이스와 댈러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경기 모두요, 밴쿠버는 홈에서 치러졌고 엘에이에프씨는 원정에서 치러졌습니다. 아, 재밌죠? 네, 그런데 하필 딱 밴쿠버는 이 두 경기에서 일 승 일 패를 기록했는데 세인트루이스를 삼 대 이로 이겼습니다. 어, 다르게 보면요, 이 실점을 했습니다. 그리고 종료 직전에 이게 왜 페널티킥인지 의심될 정도로 편파 판정으로 기회를 얻으면서 뮬러의 극장골로 겨우 승리했고, 달라스와의 경기에서는 뭐 퇴장이 있긴 했지만 패배였습니다. 어, 반면에 엘에이에프씨는 달라스전에서 손흥민이 전반 육 분 만에 환상적인 프리킥으로 선제골을 넣었고, 어, 경기는 뭐 비기게 되었지만, 네. 세인트루이스전에서는 손흥민이 멀티골을 폭발시키면서 부앙가까지 골을 터뜨리면서 삼 대 영, 네, 게임도 안 되게 이겼습니다. 자, 손흥민, 뮬러 합류 이후에 경기로 보자고요. 네. 뮬러 두 골 넣었거든요. 근데 그 두 골 모두 페널티킥 골이었고 결과도 신통치 않습니다. 홈인데도 말이죠. 네. 반면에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 부앙가로만 네 골을 넣었습니다. 최소한, 어, 최소한 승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은, 어, 충분히 가져도 되지 않겠습니까? 최근 한 컨텐츠를 보니까요, 어, 이게 얼마나 편파적인지는 몰라도, 어, 심판들이 이상했다고 하던데, 자, 실제로 경기 하이라이트를 보니까 세인트루이스전에서 의도적인 건 전혀 느껴지지도 않고 수비하려고 달려들다가 발에 닿는데 그걸 브이아르까지 하더니 페널티킥을 준 겁니다. 이 경기에서는, 어, 밴쿠버 팬들마저 절규를 하면서 심판이 될 자격조차 없다고 하고, 어, 창피하다고 하고, 심판이 시각장애인이냐 승점을 반납해야 한다고 하고, 어, 조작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달라스와의 경기에서도 축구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몸싸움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걸 또 페널티킥을 주죠. 네, 이 부분도 논란이 많았습니다. 이미 엘에이에프씨 경기에서도 손흥민을 황당하게, 아니 분노하게 만드는, 어, 이상한 판정들이 많으면서 눈살을 찌푸리게 했었는데, 어쩌면 이 경기는 심판들의 판정으로 인해서 변수들이 도사리고 있다고 봐도 됩니다. 그런데 뭐 굳이, 뭐 굳이 따져보면 그래도 아, 심판들 그냥 엘에이에프씨에 더 편을 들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미국 대 캐나다고 이천이십팔 년 올림픽의 상징 지역으로 이미지 더 끌어올려야 하고, 손흥민의 열광적인 팬들 의식해야 하고, 어, 흥행면에서도 엘에이에프씨가 결승까지 가려면 심판 뭐 아니 뭐 정정당당히 하는데 뭐 마음이 좀 쏠리긴 하지? <laughs> 네. 자, 기록대로, 기록대로 선제골이 그렇게 중요하다면 선제골의 달인 손흥민이 있고요. 손흥민의 골이 있다면 무패인 만큼 손흥민 멀티골이면 무조건 뭐 결승 진출입니다. 손흥민 멀티골 파이팅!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